어우야! 야! 반다이크. 어우, 반다이크 동작이 세잖아. 근데 건장체형이면 얼마나 세겠어. 근데 어, 그냥 반다이크 자리도 잘 잡고 굉장히 수비력 단단합니다. 와, 딱 덩치도 딱 있어. 엄청 크죠, 덩치가. 어, 덩치도 있고. 이거는 약간 반데이크는 어휴, 이거 재정비 달면은 뭐 반다이크. 어우, 헤딩 센 거 봐. 아우, 존나 느려. 빼놓고 반다이크 또 뛰어가. 아, 안돼 이거. 이거는 반데이크 미친. <laughs> 네, 반데이크는 수비력이랑 뒤에서 태클도 되게 좋은 반데이크가 형님들. 근데 그거는 상관없고, 어, 존나 느리네 씨벌. 호날두가 체감이 체감이 좀 무겁고 터치가 길다고 해도 질라탄, 루카쿠, 드록바 이런 애들보다 무겁진 않고요. 진짜 느린 게 느껴졌어요. 나는 되게 다 따라가면서도 좀 답답한 느낌? 속도 자체가 답답한 느낌이었고 역동작은 생각만치 그렇게 심하지 않았어요. 우리 형님들 그냥 평소에 쓰던 보통 체형의 반데이크를 쓰시던 분들은 충분히 사용 가능합니다. 근데 태클 반경이나 뒤태클, 헤더, 뭐 공격 가담까지 해서 솔직히 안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짝으로 이제 반데이크는 충분한 일 대장이 될 수 있다. 확실하게 얘기 드릴게요. 우리 그냥 일반 반데이크 쓰시던 분들은 쓰셔도 되는데 짝으로 이런 애 쓰시면 안 됩니다. 백구십칠짜리 있지, 이런 <laughs> 미친놈. 키 이 미터짜리 요런 애 역동작 같이 걸려버리면 답도 없고, 이 선수는 진짜 말디니, 바란, 요런 라모스, 치아고 실바 이번에 나온 막 드사이 요런 애들 짝으로 썼을 때 박살날 것 같네요 이거. 왜냐면 아까 그 수비력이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. 수비력하고 체감이 체감이 아예 안 무거워요 정말로. 나 파는 거 아니, 저 없어요. 에? 이거 이거 임대 다섯 게임 백입니다. 없어요. 없는데 요거는 형님들, 아, 난 안 되겠구나. 어차피 급여가 안 되니까. 어. 이거는 하나 형님들 장만할 만하고, 캠벨하고 비교를 해달라고 그랬는데 캠벨하고 비교했을 때는 캠벨이 좋습니다. <laughs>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. 자, 이제 강화가 되면은 이제 달라지겠지만은 캠벨하고 비교를 하면 캠벨이 좋습니다. 예.
네, 여기까지만 딱 말씀드릴게요. 반데이크 끝났고요. 여기까지만 딱 반데이크 리뷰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